여러분 안녕! 반말 책방에 온 걸 환영해! 오늘은 생물학 시간이야. 여기가 내셔널 지오그래픽 채널인지 뭔지 아주 헷갈리는 시간이 될 텐데 편식하지 않은 책방 아주 좋지? 오늘 소개할 책은 바로 북트리거에서 펴낸 매슈 D. 러플랜트의 굉장한 것들의 세계야. 이 책을 읽고 나면 무한한 네이처 세계에 충격받을 수도 있어. 너네 치타가 빠른 속도로 달리는 대신에 그렇게 오래 달리지 못한다는 사실 알고 있었니? 나만 몰랐나? 코끼리가 암에 걸리지 않는다는 사실은? 코끼리는 인간이랑 비슷한 유전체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암에 걸리지 않는데. 암이 발생하는 이유는 부분적으로 세포 분열 중에 실수가 생기기 때문인데 코끼리 성장 속도를 따져보면 진짜 미친 듯이 세포 분열을 할 거 아니야. 그런데도 결코 암에 걸리지 않는다는 거지. 왜? 그 이유는 책에 나와 있어. 러플랜트 작가는 이 책을 통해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에서 가장 큰 것, 작은 것, 오래 사는 것, 빠른 것, 시끄러운 것, 강인한 것, 치명적인 것, 똑똑한 것들을 흥미롭게 소개하고 있지. 그런데 작가는 우리에겐 뭔가 색다른 의욕을 심어주려고 해. 그냥 집에 앉아서 아, 와, 크구나, 오, 작구나, 와, 신기하구나 이렇게 과학자들이 찾아주는 대로만 느끼려 하지 말고 작가 자신처럼 직접 찾아보고 한번 상상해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 바로 자극을 주는 거지. 나 역시 책을 읽으면서 괜히 적극적으로 생각하게 되더라고. 그 중에서도 찌릿하게 다가왔던 굉장한 것들의 이야기를 몇 개 들려줄게. 이 녀석은 나무늘보. 아, 보통 나무늘보는 너무 느리게 움직여서 자연의 세계에선 불리한 점이 많을 거란 생각을 하잖아. 그런데 이 책에선 나무늘보에겐 아무 결점이 없다고 말해. Nope. 나무늘보는 잎을 먹고 사는데 하루에 연소하는 칼로리가 백 칼로리래. 감이 잘 안 오지? 사마, 사람으로 치면 이제 오십 킬로그램 나가는 사람이 한 삼십 분 정도 걸으면 이게 백 칼로리가 소모돼. 대다수 동물들은 먹이를 찾으러 다니느라 평생을 보내지만 나무늘보는 그렇지 않은 거지. 먹이 문제는 쉽게 해결되니까 이제 더 많은 나무늘보를 만드는 일에 집중할 수 있는 거야. 나무늘보는 한 번에 한 마리 새끼만 낳는데 수명이 삼십 년 정도여가지고 비교적 수명이 길어서 개체군 번성에 유리한 거야. 그리고 작가는 나무늘보가 인간에게 전하는 교훈도 일러주는데 내가 그 부분을 읽어줄게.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우리 모두 차분하게 열을 식히고 조금은 느긋해지자는 것이다. 그러나 이보다 중요한 교훈은 식량 안보에 관한 부분이다. 나무늘보는 주변에서 곧바로 풍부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것을 먹도록 진화했다. 우리도 이런 방향으로 진화했다. 다만 너무 많은 사람이 아직 이를 깨닫지 못할 뿐이다. 뭔가 우리를 돌아보게 만들어주지. 이 책 굉장한 것들의 세계는 생물의 위대함을 알려주면서도 인간이 자연에 대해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점도 이야기하고 있어. 가령 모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모기는 대략 삼천오백 종 정도 되는데 그중에 병을 전파하는 게 백 종, 말라리아 감염의 대다수를 전파하는 건 여덟 종이야. 이 말라리아 원충 때문에 매년 이십일만 오천 명이 목숨을 잃는데 사람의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한 연구팀이 기술을 개발한 거야. 모기의 유전자를 변형시켜서 열대열 말라리아 원충을 죽이는 항체를 옮기도록 한 거지. 그 자식의 자식까지 말라리아를 퍼뜨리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살인자를 죽인 자에 대해서 비난하긴 정말 어렵긴 하지. 그런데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생각해보면 과연 인간이 신의 역할을 해도 되는 걸까? 의문이 드는 거야. 어떤 동물이 살 것인지 말 것인지를 결정하고 어떻게 살 것인지까지 결정하는 경우는 좀 위험한 판단이다 라고 작가는 말하고 있어. 이건 절대 모기에서 그치는 예시는 아니야. 그치? 그리고 이 작가가 던지는 질문에 너희들도 한번 깊이 생각해봤으면 좋겠어. 그렇다면 얼마나 치명적인 질병이어야 약간의 윤리적 융통성을 베풀 수 있을까? 인간에게 있어 인간 외의 수많은 생명체는 그저 하나의 도구인 거지. 그러다 보니 생명체의 유전자를 인간에게 유리하게 변형시키면서도 죄책감을 전혀 느끼지 않아. 작가는 그 부분을 꼬집으면서 오히려 생물이 인간보다 앞선다는 이야기도 해. 조금 깊이 파헤쳐보면 배워야 할 점도 많고 결코 쉽게 유전체를 변형할 수 있는 존재는 아니라고 말이야. 생물의 세계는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결코 인간이 우위일 수 없고 우리가 변화시킬 수 있는 크기도 아니라고 말하면서 작가는 인간에게 자연 앞에 겸손할 줄 알고 이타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다고 말하고 있어. 또 과학자들이 다 발견했겠지 하고 일상에 안주하는 게 아니라 우리도 주변 환경, 자연에 관심을 가지다 보면 이 책에 나온 가장 큰 것, 작은 것, 똑똑한 것 등 또 다른 최상급의 생물들을 발견할 수 있을 거라고 전해. 매슈 D 러플랜트의 굉장한 것들의 세계. 어때? 난 이 책이 요즘 방 안에만 갇혀있는 우리를 무궁무진한 자연의 세계로 데려다 줄 거라고 믿어. 또 자연 앞에 꼼짝도 못하고 있는 지금 상황에 딱 맞는 책이지 않을까 싶네. 자, 오늘도 재밌고 알찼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부탁할게. 그럼 안녕!